주천강물이 유유히 흐르고 있네요. 아, 시원해 보입니다. 오늘은 날이 따뜻합니다. 저쪽 건너편으로는 산책하는 분도 보이네요. 우리 둘레길의 모습입니다. 야자매트로 예쁘게 잘 깔려 있습니다. 우리 이 주천강 앞에 있는 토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저쪽에는 천둥오리들이 많이 모여서 헤엄치고 있네요. 우리 토지의 모습입니다. 지금 사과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과수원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오백삼십구 평입니다. 우리 토지 앞으로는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지나고 있고요. 바로 앞에는 주천강입니다. 시내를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좋습니다. 걸어서 삼, 사 분이면 시내니까요. 저 고등학교가 보이네요. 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맞은편 산 지형도 아름답습니다.
이곳에 전원주택 한 채를 지면 시내도 가깝고 아주 좋겠습니다. 향도 남향이고요. 전원생활 하시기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 아름다운 주천강 앞에 있는 접근성 좋은 우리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이억 천오백입니다. 오이땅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